강남 봐라, 진짜 푸르다.
와, 푸른 강낭콩 꽃 색깔 같기도 하고.
아, 이 대포 또 먹는 얘기가.
아이, 강낭콩 꽃이라고 강낭콩이 아니라.
맞나? 맞다. 니 뭐 듣는데?
그래.
아, 붉은 양귀비 꽃 같아 보이기도 하구나. 야, 신납셨다, 신납셨어. 니 장원급제는 사또나 되라.
사또?
엄마, 내 하고 싶은 거 생겼다.
뭔데?
사또.
사또?
들라하라.
아,
진짜 예쁘다.
예쁘네.
참 예쁘다. 자, 누구?
응?
누구 오는데?
응? 어? 저거 새들이 아이가.
어?
엄마야, 저거 새들이 맞는갑다 언니야. 어?
진짜 새돌이가 아니다.
어? 어?
저 새돌이 아니다.
아니라고? 그럼 저 누구? 안 온다 카더니.
쫄아빠 너. 아, 놀리지 마라. 빨리 가자. 내 오라버니 기다리시겠다.
응. 그래 그래. <laughs> 오라버니 돌아오면 내도 소개시켜준다 했지.
아니, 대포 안 된다.